大家好, 여러분 안녕하세요. 我是롱지老师, 롱지쌤이에요. 오늘은 선생님과 함께 무엇을 배울까요? 음식, 饮食에 대해서 배워보려고 하는데요. 음식 생각만 해도 너무 신나죠. 선생님도 음식 먹는 거 너무 좋아해요. 음식을 먹다, 마시다 이런 표현들을 배워보려고 하는데요. 어느 날 여러분이 친구를 데리고 집에 왔어요. 그랬더니 엄마가 너 뭐 먹고 싶어? 어머, 우리 먹고 싶은 거 다 주시려나 봐요. 너 뭐 먹고 싶어? 이 표현은 你想吃什么 라고 하는데요. 먹다, 吃, 뭐뭐 하고 싶다, 想. 그래서 너 뭐 먹고 싶어? 물어보려면 你想吃什么 라고 한답니다. 게다가 엄마가 너 뭐 마시고 싶어? 라고 물어보시네요. 你想喝什么?你想喝什么?喝는 마시다 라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엄마가 你想吃什么? 뭐 먹고 싶니? 你想喝什么? 뭐 마시고 싶니? 라고 물어보시네요. 아, 저에게도 이런 날이 왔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저는 햄버거, 햄버거를 먹고 싶다고 말하고 싶은데요. 햄버거, 汉堡, 햄버거, 汉堡. 저는 햄버거를 먹고 싶어요. 我想吃汉堡 라고 하면 되겠네요. 햄버거를 먹을 땐 콜라를 마셔야 제격이죠. 콜라, 可乐, 콜라, 可乐, 콜라를 마시다. 喝可乐. 저는 콜라 마시고 싶어요. 我想喝可乐. 그런데 옆에 있던 친구는 빵을 먹고 싶대요. 빵은 面包라고 해요. 빵, 面包, 빵, 面包, 面包를 먹어요 하려면 吃面包 하면 되겠지요. 我想吃面包. 저는 빵을 먹고 싶어요. 그런데 여러분은 빵을 먹을 때 뭐랑 함께 마셔요? 우유랑 함께 마시면 참 맛있죠. 이 친구도 그렇게 생각했대요. 그래서 우유를 마시고 싶어요 라고 말하네요. 우유, 牛奶, 우유를 마시다 하려면 喝牛奶. 저는 우유를 마시고 싶어요 라고 하려면 我想喝牛奶 라고 하면 되겠네요. 여러분은요? 你们想吃什么? 여러분은 무엇을 먹고 싶으세요? 짜장면! 아, 선생님도 짜장면 좋아해요. 짜장면 중국어로 炸酱面.
한 번 더. 炸酱面. 짜장면을 먹어요 하려면 吃炸酱面. 그런데 그거 아세요? 한국에도 짜장면이 있고 중국에도 짜장면이 있답니다. 그런데 맛이 조금 달라요. 중국의 짜장면은 소스도 좀 적고 약간, 아니 아주 많이 더 짜답니다. 그리고 중국 사람들은 차를 마시는 걸 굉장히 좋아하는데요. 차, 중국어로 茶라고 해요. 빵빵차 말고 마시는 차예요. 차를 마시다 하려면 喝茶. 저는 차를 마시고 싶어요 하려면 我想喝茶라고 하면 되겠네요. 그런데 중국에 가면 중국 사람들이 워낙 차 마시는 걸 좋아해서 차 드실래요? 안 드실래요? 이런 질문들을 많이 하는데요. 그렇게 물어보려면 你想不想喝茶라고 하면 되겠네요. 다시 한번 你想不想喝茶라고 물어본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이 혹시 짜장면 말고 또 좋아하는 게 있나요? 선생님 알 것 같아요. 饼干, 과자군요. 과자, 饼干, 과자, 饼干. 과자를 먹어요. 吃饼干. 과자 먹을 때 무엇이랑 함께 마시면 맛있을까요? 선생님은 주스를 선택할래요. 주스, 果汁. 주스를 마시다 하려면 喝果汁 하면 되겠네요. 이런 것들 다 말고 하나 더, 하나 더 제발 그걸 주세요 하는 친구가 있는데 이걸 많이 먹으면 이가 썩을 텐데 그래도 좋아하는 친구가 있군요. 사탕, 사탕은 糖果. 한 번 더. 糖果. 그러면 사탕을 많이 먹으면 이가 썩을까 봐 엄마들이 많이 걱정하니까 糖果 많이 드시지 마세요. 그리고 糖果 많이 먹으면 목이 말라요. 목이 마르면 물을 마셔야겠죠? 물은 중국어로 水라고 해요. 물을 마시다 喝水라고 하면 되겠네요. 저는 물을 마시고 싶어요 라고 하려면 我想喝水라고 하면 돼요. 와, 우리 오늘 정말 많은 음식들을 배웠어요. 이제 음식들을 먹을 때 속으로 꼭 중국어로 한번 생각해 보거나 친구, 엄마들에게 중국어로 한번 말해 보세요. 저는 빵을 먹고 싶어요. 我想吃面包 이렇게요. 혹은 친구에게 너 우유 마시고 싶어? 你想不想喝牛奶? 이렇게 중국어로 한번 해보는 거예요. 어때요? 중국어 너무 재미있죠? 우리 앞으로도 계속 중국어 화이팅! 加油!你想吃什么? 너는 뭐 먹고 싶어? 노래를 배우기 전에 우리 율동부터 한번 배워보기로 해요. 你想吃什么?
你想喝什么 이렇게 먹을 때에는 먹는 표현, 그리고 마실 때에는 마시는 것처럼 해주시면 되고요. 我想吃 만약에 내가 먹고 싶다 라고 한다면 먹고 싶어 라는 표현으로 我想吃 만약에 나는 마시고 싶어 한다면 마시고 싶어 라고 하면 되겠죠. 你想吃什么 뭐 먹고 싶어? 我想吃饼干. 과자는 이렇게 동글동글한 게 많으니까 饼干이라고 표현하고요. 你想吃面包吗? 빵을 먹고 싶냐고 물어볼 때에는 빵을 이렇게 주물주물주물 반죽하면서 만드니까 이렇게 面包라고 표현하고 我想吃面包. 난 빵을 먹고 싶어 말해주고요. 你想不想喝牛奶? 너 마시고 싶어? 안 마시고 싶어? 우유? 이렇게 표현해주고요. 그리고 不想 마시고 싶지 않아. 我不想喝牛奶. 자, 어때요? 율동과 함께하면 훨씬 노래가 쏙쏙 머릿속에 잘 들어오겠죠? 우리 신나게 노래 한번 불러보기로 해요.
你想吃什么？
너는 뭐 먹고 싶어?
我爸爸吃什么？吃什么？我妈想喝什么？喝什么？我不喜欢想吃，想吃，马西个喜欢想喝。你想吃什么？我想吃饼干。你想吃面包吗？我想吃面包。你想不想喝牛奶？不想，我不想喝牛奶。我爸爸吃什么？吃什么？我妈想喝什么？喝什么？我不喜欢想吃，想吃，马西个喜欢想喝。你想吃什么？我想吃饼干。你想吃面包吗？我想吃面包。你想不想喝牛奶？不想，我不想喝牛奶。